안녕하세요, 비트벳입니다. 오늘은 은근히 업비트에서 K뱅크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영상 만들게 되었고요. 업비트를 먼저 키시고 우측 하단 입출금 클릭하시면 원화가 나오게 되죠. 이 원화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시고 출금, 출금 수량을 출금하고 싶은 만큼 정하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보이스피싱 문구는 아니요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채널 인증하기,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이렇게 되면 카카오톡으로 카톡이 가고요. 서명 요청을 서명하기 클릭하시고 동의하시고 서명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확인 하시고 업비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K뱅크로 출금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으니까요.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트벳입니다. 오늘은 은근히 업비트에서 K뱅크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영상 만들게 되었고요. 업비트를 먼저 키시고 우측 하단 입출금 클릭하시면 원화가 나오게 되죠. 이 원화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시고 출금, 출금 수량을 출금하고 싶은 만큼 정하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보이스피싱 문구는 아니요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채널 인증하기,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이렇게 되면 카카오톡으로 카톡이 가고요. 서명 요청을 서명하기 클릭하시고 동의하시고 서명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확인 하시고 업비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K뱅크로 출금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어렵지 않으니까요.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트벳입니다. 오늘은 은근히 업비트에서 K뱅크로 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영상 만들게 되었고요. 업비트를 먼저 키시고 우측 하단 입출금 클릭하시면 원화가 나오게 되죠. 이 원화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시고 출금, 출금 수량을 출금하고 싶은 만큼 정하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보이스피싱 문구는 아니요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채널 인증하기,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이렇게 되면 카카오톡으로 카톡이 가고요. 서명 요청을 서명하기 클릭하시고 동의하시고 서명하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확인 하시고 업비트로 돌아가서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케이뱅크로 출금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하시면 어렵지 않으니까요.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